다이버는 전용 도구가 필요해요. 최초 전직 시 지급되지만 엔피씨에게서 구매 가능합니다. 도구를 챙기고 부 메뉴에서 직업존을 클릭해요. 직업존을 클릭하면 다이버 월드로 이동됩니다. 뒤돌면 해산물이 나오는 지역 포탈이 있어요. 포탈에 들어가요. 이동 후 기다리다 보면 해산물이 스폰됩니다. 해산물을 바라보고 도구로 캐줍니다. 우클릭이 자동으로 캐기, 좌클릭이 수동으로 캐기입니다. 여기서 꿀팁은 우클릭은 꾹 누르고 좌클릭을 연타하면 빠르게 캘 수 있어요. 하지만 맨몸으로는 몇 개 못 캐고 익사합니다. 그래서 인챈트와 거북이 등딱지를 착용해 수중 관련 버프를 얻어야 해요. 거북이 등딱지는 거북이에게 해초를 먹여 교배시킨 후 아기 거북이가 자라면 거북 인갑 하나를 줘요. 인갑 다섯 개를 모아 거북이 등딱지 투구를 만들 수 있어요. 인챈트는 투구의 호흡 삼 친수성, 신발에는 물갈퀴를 부여해줍니다. 이렇게 세팅하고 다시 바다로 가면 수중에서 더 편하게 채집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열심히 캔 소라는 연금술사 유저에게, 구름 요리사 유저에게 수요가 있어요. 그리고 채집하다 보면 낮은 확률로 보물상자 열쇠를 얻을 수 있는데 다이버월드 스폰 오리동상 뒤에 상자를 열쇠로 열면 특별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. 다이버 보물은 소라 엔피씨 상점에 팔 수 있어요. 그럼 안녕!